어렵구만. 어려워. 뭐하지?
연료 채웠습니다.
아니야. 간다. 노바. 오케이. 뿌띠 기술.
우리는 하나다.
왜 나가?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오! 너무 맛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간다! 오늘은 진짜 광부! 평생 함께야. 우리 평생 함께야. 그 정도긴 해. 이미 토스 차원전개보다 좋다는 거임. 차원전개 돈 줘? 안 주잖아. 소환으로 정예해병 줘? 안 주잖아. 파상전개, 아니 파상공세? 파상전개? 파상공세 황금 2개까지 볼만하다는 거임.
긴급 구조를 요청합니다.
맛있다. 맛있어. 아! 오, 질럿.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이러면 질럿 쓸까? 벌써 3소환이야. 미쳤다, 미쳤어. 와우. 왜 저기로 다 들어가냐? 뭐임?
무기 쓰는 날이다.
놈들은 절 볼 수 없을
야, 대박인걸?
명령을 달라. 업그레이드 완료.
각이다. 쌍파상? 왜 사? 이게 훨씬 좋아, 쌍파상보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아유, 근데 뭐 나왔으니 일단 집어볼까? 쌍파상? 돈이 딱 돈이네. 벌써 질럿이 몇 개야? 말이 개 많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목표에 접근합니다.
정의는 우리의 임무는 끝이 없다.
끝없는 군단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래야 과부하를 좀 쓰는데. 이거 그냥 5발을 볼까 6발을 볼까인데 5발 보는 게 낫겠지?
소환 완료. 짠!
고민이 되는구만. 벌써부터 마린 양이 심상치 않아요. 레전드. 차원전개 이런 데로 옆으로 새도 될 정도임. 마린 양이 심상치 않아.
끝내버리죠.
와우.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업그레이드 완료.
추진력? 좋아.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
굴절 좋아. 아, 그러네. 제련소구나. 아, 근데 상관없어. 이미 세. 그럼요. 이미 쌤. 파상공세 하면 그만이야. 이미 세다. 오소환 오소환. 아마째였네, 아마째. 아니 근데 거기서 고를 게 랄라시 말고는 없어가지고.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근데 일단은 질럿은 날면 좋아. 어차피 보호막도 있겠다. 여긴 AI고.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날면 뭐 할 수 있는데 니가. 어허. 그러니까 나한테 그거 추진기 나오기 전에 말을 해줬어야지. 니들 잘못임. 아, 푸기술에 쏠려가지고 몰랐잖아. 아무튼 니들 잘못임. 아, 오늘 프로토스 불편 컨셉으로 가야겠다. 제련소 일단 추진기를 싹 다 둘러.
공격 태세를 취합니다.
소환 완료.
아, 미친. 진짜요?
업그레이드 완료.
으아! 아.
우리는 극복한다.
소환 완료. 짠!
안 뜨네. 이러다 차원전개 다 써버려요. 아니 지금 6기술이라고. <laughs> 역대급은 아니지만 또대급 나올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지금. 그러면 차원전개 그냥 써야 될 듯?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어우 씨, 이게 뭐야. 아니 근데 이거 군단 숙주가 하나도 안 나오네. 그거 쓰려고 과부하 쟁여놓고 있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야씨, 해병정에 미쳤다 그냥. 뭐야. 와, 오늘 무슨 일임?
소환 성공.
왜 이렇게 잘 나와?
역시 그 종족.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clears throat> 허허.
내 능력을 원하는가?
어허, 이게 맞나. 7개인데 파상도 안 주네. 하다못해 차원전개 이거 2개 나온 건 좀 풀려라. 아씨, 이래서 오렙에서 있으면 안 돼. 근데 오렙에서 안 있을 수가 없네. 어떻게 해야 되나. 차원전개도 황금 만들려면 파상이랑 같이 쓸만한데 안 주네. 이거 뭐 정화자 군단 써야 되나?
소환 완료.
또한 미친놈, <laughs> 또한 미친놈이긴 해 지금.
짠!
그러니까 근데 이미 황금함대 해버려가지고 거기까지 넣어줄 게 없는데. 아우 정말. 근데 이거는 추진기 안 썼어도 좋겠다. 뭐 이리 세냐? 파상 있었으면 이미 투력 승천하고 난리 났지. 이건 파상 딱 나오잖아? 바로 투력 8000 찍는다고. 지금 소환 개 많아가지고 파상 미친듯이 늘어날 텐데.
긴급 구조를 요청합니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나와! What? 아니, 어우, 이 뭐야 이게.
위상 수정 충전.
레전드네 게임. 나왔다! 너희 자식 드디어 얼굴을. 구소환. 구소환? 잊었다. 아니야, 무한 없어도 돼 이러면. 파상공세로 개사기 치면 돼. 제련소임. 제련소라서 산소호흡기가 아니라는 거임. 토스카드 오지게 사팔해야 된다 이제. 아, 좀 일찍 나오지. 3라운드인데. 아, 근데 이거 소환이 너무 많아서 파상 금방 차겠는데?
소환 완료. 짠!
아우 씨, 재구충 뭐야? 조졌다. 버틸 수 있나? 아, 그리고 저것도 안 나왔네? 피닉스. 야, 마린이 딜 다 하는데?
아, 근데 이렇게 푸기술 많이 뽑고 우승 못하면 진짜 개억울한데.
긴급 구조를 요청합니다.
소환 완료. 짠!
8 해야겠다. 오, 나왔다, 나왔다. 8. 공허수정. 너무 위험해요. 태은. 또 눈치 없이 추진기 떠라. 알았지? 진짜 걔 눈치 없이 추진기 또 뜨면은 죽는다. 정개시 나오면 뭐 몰라. 안 나오는 게 제일 나은데. 그렇다고 이걸 날릴 수 없잖아. 지금 정개시보다 더 쪘는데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구소한 허리띠 졸라매고 뭐 8호? 그렇다고 차원전개 8호? 만투력인데? 1400에서 얼마 되냐? 궁금하긴 하다. 토스 사파리나 젠들커니 해야겠다.
소환 성공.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네.
역시 그 종족.
얘가 내 거 가져가고 있었구만.
홍어는 차가운 것.
아 진짜 AI 꼭 토스 가가지고 선량한 토스 발목이나 잡고 말이야. 아광으로 변해야 되는데. 뭔 용병. 용병은 의미 없지.
소환 성공.
레전드.
역시 그 종족.
10기술.
와우.
좆됐다. 정개시 해야 되나? 일단 집자.
영상은 끝났다.
뭐 나오겠죠? 황함을 턴다라. 돌려보고 안 나오면 털어야지 뭐. 아이고, 안 나오네.
야, 벌써 3000 늘었어 거의. 2650? 2750 늘었네. 더 늘어라. 그럴까봐 황금 못 팔아. 황금 못 팔아, 못 팔아. 그냥 투기술만 잔뜩 나와주면 돼. 어떻게든 버틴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 근데 사팔해야 되는데.
소환 완료. 짠!
추진기 안 했으면은 더 셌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르겠네. 그런 것 같진 않고 지금은 스펙이 어정쩡해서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폭이 없어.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애매하네. 호가 굳이 필요하지가 않아.
소환 완료. 짠!
약육을 황금을 보려고 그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적자 첨단으로 날려야 되나? 다시 딱댐.
전투를 시작합니다.
소환 완료. 짠!
과부하. 어? 어쩔 수 없다. 기술. 비자?
뭐야?
행동이 유일한 길이다.
가자. 아, 이게 피닉스가 안 나오네. 근데 피닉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근데 이러면 쉴드가 몇시 오르는 거야 이게? 개웃기네. 10소환 이상이거든? 쉴드 한 턴에 막 60, 60? 60보다 더 오르지. 칼날만 죽이면 된다. 아, 칼날 딜이.
목표물 발견.
야, 안 돼? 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차원전개 버리면 안 되겠지? 전개실을 버리자.
나자카 미나.
절대 안 나오네 피닉스. 독성 가자. 어우, 쉴드 몇이야? 와, 110, <laughs> 거의 110 오르는데? 오케이, 아주 오래 때릴 수 있겠어. 이긴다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긴다 이긴다. 밀어붙여! 그렇지. 마지막에 띄워줄 거야. 체력이 미친 듯이 늘어난다. 아직 한 대 더 남았다. 와, 레전드. 피닉스 나왔네요. 인격 업로드.
마린?
내 검을 인도해라.
짱닉스 어디 갔어? 아이, 저거 있네. 자! 몇 소환이야? 12소환. 12소환!
소환 성공.
와.
역시 그 종족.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laughs> 아, 이게 체력이지. 때려봐. 소. 야, 거의 타우렌 해병 체력만 하네? 미쳤는데 그냥? 아, 제련소로 추진기 발라서 이기기. 미쳤다. 야, 파상공세에 나 몇 턴 키운 거임? <laughs> 파상공세. 야, 씨. 몇 턴 안 키웠는데. 진짜 뻥투력이다. 와, 이거 17라운드까지 갔구나.
최후의 시간이 다가왔다.
좀 많이 키웠네 그래도. 차원전개 1만.
안일함을 경계하라.
황금대 15,000. 24,000. 결국 마지막에 다 찼네. 오케이, 지지.